보라돌이 보라차돌이 보라빵돌이 보라빵차돌이 보라리티비.
또 이제 택배가 왔습니다. 이 무선 이어폰을 샀습니다. 그냥 주면 너무 티나니까 포장을 좀 해보려고요. 짠!
잘했지.
고생했네, 고생했어.
정한이 선물이네.
<laughs>
결혼기념일 마누라 선물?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선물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. 결혼 4주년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. 8시간 이어폰!
시시하네요.
아니야. 아니, 갖고 싶었어. 뭐라고?
제가 결혼한 지 벌써 3년이란 시간이 지났네요. 제 결혼식은요, 웨딩 플래너의 도움 없이 다 제가 알아봐서 셀프 웨딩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. 웨딩 사진도 소영 연출님의 친한 동생이 제주도에서 사진작가로 계시다고 해서 저희 가족이 제주도로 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. 메이크업도 스루더도어 때 같이 공연했던 연우랑 같이 제주도로 여행을 가서 메이크업을 받았고, 결혼식 본식날도 저희 집으로 다 가족들이 모여서 메이크업을 받고 예식장에 갔었어요. 저는 옛날부터 결혼할 때 양가 부모님이랑 사진을 찍는 게 소원 중에 하나였는데요. 진짜로 그렇게 촬영을 했고, 제가 결혼하면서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일단 양가 가족들이 3박 4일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결혼 전에 많이 가까워졌던 게 너무 좋았고요. 결혼식의 주인공이 저희 둘뿐만이 아니라 부모님들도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더 좋았습니다. 그리고 결혼식 때 부모님 친구분들이 오셔서 부모님들 사진을 보고 너무 부러워도 하시고 색다르다고 좋아하셔서 그것도 뿌듯하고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. 입었던 드레스들도 웨딩 플래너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셀프 웨딩 드레스 이렇게 검색해서 드레스 준비를 했었고요. 저는 결혼식 때 드레스가 너무 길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계속 움직여야 되는 게 좀 싫었어요. 저는 좀 자유롭게 다니고 싶어서 다 이렇게 짧은 드레스만 골라서 준비를 했었습니다. 제일 왼쪽에 있는 드레스가 제일 마음에 들었었는데 입어보니 좀 야해서 이 드레스를 선택해서 본식을 했었고요. 예식장도 예전에 제가 이 예식장에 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여기서 결혼해야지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예식장 전혀 보지 않고 바로 이곳에 가서 계약을 했었습니다. 저희가 또 월요일에 결혼을 했었기 때문에 정말 앞뒤 예식 없이 굉장히 길게 시간을 써서 하우스 웨딩으로 결혼을 할 수가 있었고요. 이날 정말 비가 안 오기를 한 달 동안 기도했던 것 같아요. 다행히 날씨가 진짜 좋았고 저희 결혼식 바로 다음날 비가 왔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. 결혼식을 직접 해보니까요. 결혼식에 왔던 손님들이 진짜 얼마나 고마운지 정말 아직도 지금 생각해도 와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요. 정말 다시 한번 제 결혼식 축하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꼭 하고 싶습니다. 제 결혼식 이야기 지금까지 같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.
뭘 그리 망설이나요? 그녀를 잡아요.
투덜투덜 했던 네가 있는 하늘은 바다 비비던 말든
뭐가 그리 맘에 걸리죠? 그녀는 멋져요.
웃음 따사로운 가슴이란 빛 세상에는 그런 애는 없음.
다시 한번 주저하면 그땐 너무 늦어요. 지난 노래 가사처럼 술에 취한 목소리로 고백하면 어때요? 이 여자다 싶을 때가 또 오는 게 아니죠. 굴렁복 차버리는 그런 바보하고 친구란 건 참을 수 없죠. Yeah. 그녀의 눈빛이 나를 기다리겠죠. 이제 준비됐나요? 그럼 외쳐요. 너 보라 진짜 좋아!
이제 준비됐나요? 그럼 외쳐요. 사랑해 널.